2021년 11월 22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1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는 말씀과 함께 동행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날씨는 점점 추워갑니다. 따뜻한 것이 그립습니다. 온 세상이 누런색으로 점점 말라가고 있습니다. 옆구리가 시려지면서 피할 수 없는 고독과 외로움을 어떻게 버텨야 할지 고민하게 만드는 계절입니다. 수능시험이 끝이 났는데 문제가 어려웠다고 여기저기에서 말을 합니다. 아무리 문제가 어려워도 사는 것만큼 어려울까? 하루하루 사는 것이 수능보다 어렵습니다. 삶의 마지막에는 늘 혼자만 남는데 지금이라도 함께 수다 떨며 동행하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성수의 동행이라는 노래의 가사에 보면 누가 나와 같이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누가 나와 같이 함께 따뜻한 동행이 될까? 사랑하고 싶어요. 빈 가슴 채울 때까지 사랑하고 싶어요. 살아있는 날까지. 차가운 바람을 가슴으로 안고 앙상하게 남아있는 초라하고 말라빠진 거리를 혼자서 걷는 것만큼 시리고 시린 것은 없을 것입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그 만남이 좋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내 사무실 책상 앞 책장 위 허름한 액자 안에 아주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있습니다. 그 사진 안에 내 친구들이 있습니다. 37년 전 서대문 냉천동 신학교에서 만난 친구들입니다. 함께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고민하고 함께 기뻐하고 슬퍼하며 삶의 많은 부분을 함께 보내온 친구들입니다. 군대 가는 것을 보고 졸업하고 개척을 나가고 목회하는 것을 보고 결혼하고 지나간 세월이 쌓인 먼지만큼이나 추억이 쌓이고 쌓인 친구들입니다. 지금은 이미 중년의 나이가 되어 사진 속의 젊음과 생기는 사라졌지만 현실 속의 우정은 여전합니다. 세상이 너무 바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신호등 색깔이 바뀌기 전부터 사람들은 빵빵거리며 재촉합니다. 여유도 없고 기다림도 없이 혼자서 앞으로 치고 나가려고 합니다. 주위를 돌아볼 여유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만나고 싶은 좋은 사람으로, 그리고 조금씩 함께 익어가며 동행이 가능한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